지금 무슨 상황이냐면 쟤네가 둘이 샤워를 하면서 편의점을 가고 싶나 봐요.
정보?
그래서 제제쌤은 분명히 안 될 것 같다고 할 거니까 지수 언니를 꼬셔서 같이 나갈 계획인가 봐요. 근데 제가 그걸 들어버렸어요. <laughs>
선생님 편의점 가면 안 돼요?
다 들었어. 선생님은 분명히 안 될 것 같다고 할 거니까 제 지수피아 언니를 <laughs> 꼬시자.
다 들렸어.
그리고 디몰을 가는 거야. 디몰에 있는 그 편의점을 갔다 온다고 하자. 분명히 제제쌤은 어른 한 명 데려가야 된다고 할 거니까. 바보들 아니야? 어, 바보들 아니야?
안 들릴 줄 알았는데. 가면 안 돼요?
닫았어. 디몰 검색해봐.
그럼 그냥 편의점은요?
편의점이 없지 여기는.
가달라 하면 안 돼요?
니 갔다 와봐.
저희끼리 가도 돼요?
어, 갔다 와.
오케이.
네, 저희 카메라 들고 가면 안 돼요?
어, 안 돼.
네? 같이 갈래요? 아니.
무섭지? 너네 필리핀 밤을 모르는구나.
네. 이사형 갈래? 진짜 보내면 어떡해.
안 가, 쟤네. 뭐 사게?
저희 라면이요.
돈은 있어?
얘가 사준대요.
내가 언제?
<laughs>
나 툭툭만 된다 했지.
툭툭 아저씨한테 오픈 편의점.
그럼 오픈 편의점 가는데 아무 데나 데려가면 어떡해?
그러면 아쉬운 거죠.
그럼 싸워요.
이거 나를 설득해봐.
사랑해요. 너 돈도 없잖아.
끝? 설득 끝?
쌤 구멍가게도 영업 중이에요.
어?
2시에 닫는데요.
나 구멍가게 가고 싶어.
내일 가 그럼. 저기 라면 많잖아. 8개 있어.
불닭 먹고 싶어.
그럼 내일 먹어. 해봐. 10분 동안 나를 하나 설득 못했다는 거는 앞으로 설득이 된다는 걸까?
저희 4명이서 저랑 또 다른 애 2명 있었어요. 아무튼 그중.
뭐야! 편의점 안 가?
안 가요! 아, 왜 저 계속 놀래.
저기 가서 라면만 갖고 와봐 그러면.
아, 싫어요!
셋째 날 이다. 조식 먹으러 가는 곳은 볼라복 비치의 레반틴 보라카이.
예.
와쿤쌤의 추천을 받아서 가는 길입니다.
예. 예.
이게 1인 1 그거겠지?
그럼 6개 시켜?
네. 이 챌린지를 해보겠습니다. 햄버기 햄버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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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타스 한 부족한. 오늘도 차례 오라고 하지 않았느냐? 너 차례. 햄버기 햄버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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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햄버기 햄버거 햄버거 햄. 아, 모르겠어.
햄부기 햄북 햄버거 햄북 스탁 햄버거 햄북 스탁 햄버거 오바 우와.
짜잔.
베이컨 더 추가할까?
네.
아, 맞다. 이것도 Yes, yes.
네.
Where from?
Korea.
Korean.
Korea. Ah, bacha, bacha. Welcome. One, two, three. One more time. Hey, hey.
아, 저렇게 하는 거예요?
귀여워. 와!
예쁘다.
또 따라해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어허. 이건 뭐예요? 달라. 타기 싫다고 이러는 중입니다. 아, 온다.
핫도그 먹으면 안 돼요?
핫도그 먹을까? 네. No 핫도그? 안 되는데.
No? 루나스파.
어땠습니까?
좋았어요. 좋았어요.
그래요. 그렇대요.
<laughs>
켜.
이거, 이거, 이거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내일 모레 갑니다.
예.
싫은데.
돈을 다 썼어요. 저희는 오늘 Italian food를 먹으러 왔어요.
와, 와, 장원영이다.
와, 모델이다, 모델. 취소.
OMG.
징그러워요?
<laughs> 아니, 아니.
징그럽다고요?
귀여워.
왜 저래?
힙하다.
와, 예쁘다.
와, 장원영!
와, 장원영이다.
아이브다, 아이브.
여러분, 여기 아이브가 떴다요.
아이브 떴다. 와, 진짜 예뻐요, 언니.
경현아, 들어가. 여기 클럽이잖아.
waacking.
술 먹으면서 웨이브 하는 데냐고 물어봤잖아, 너가.
아, 맞아요. 클럽에서 남자 꼬시는 거 아니에요?
너가 들어가서 콜라 들고 웨이브 해봐. 웨이브 어떻게 할 건데? 술잔 들고?
이렇게.
<laughs>
근데 원래 그런 거 아니었어요?
아니야. 와, 여기 크다, 졸리비.
맞아요.
이거 내가 다 먹은 먹보처럼 보이잖아.
돼제, 돼제.
너 운동 30개 추가.
너무해요. 어디 가요? 집 가요. 있어요. 맛있어요.
저희는 계속 두 조로 나뉘어서 다니고 있어요. 말이 안 통하는 사람들.
맞아요.
<laughs>
잘 샀겠쥬?
일반 하나 치즈 하나 까르보 3개 사는.
오케이, 잘했어.
다 못 먹을걸. 넌 맨날 다 먹는다고 허세만 떨잖아.
아니에요. 잘 나와요.
너도 잘 나오죠. 규림이 운동 30개 늘었어.
맞아, 나 30개 늘었어.
왜? 왜?
내가 쌤한테 <laughs> 돼제라고 했다가
어? 너 20개.
아니 저는 그냥 얘가 웃겨서.
대림?
빨리 들어와. 지금 3대 1이라고. 나 들어가면 4대 1 될 것 같은데? <laughs> 얘 왜 이렇게 요란하게 해, 수영을? <laughs> 와.
빵이 시골로 간 까닭은?
뭔데?
섬으로. 언니, 담임이가 좋아하는 음식은?
몰라.
피자. 땡땡땡 두 글자로 줄이면?
그만해!
언니. 언니.
와, 잠깐만, 이거 터졌어.
일어나라. 다리는 있는데 발은 없는.
그만!
다리는 있는데 발은 없. 언니 어디가? 때 빠지면 제일 먼저 만나는 적은?
몰라.
바람이 귀엽게 부는 곳은? 이유 있는 닭은?
몰라.
까닭. 오리가 넘어지면?
슬프다.